네, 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희가 얘기 네.
예, 제가 지금 사인을 받았던 분이랑 다른 분이 먼저 도착하셨어요.
어쨌든 우아하긴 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두 분이 동시에 등장하고 계신데요.
네, 김종수, 박정민 배우입니다. 아, 밀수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셨고요. 네, 멋지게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
네, 두 분이 밀수 영화를 통해서 함께 출연하시면서요. 반갑습니다. 동시 입장하고 계신데요. 우선 자, 포토타임 먼저 가겠습니다. 정면 향해 주시고요. 오른쪽 향해 주시죠. 두 분이 함께 준비한 포즈는 없으신가요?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, 왕하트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왼쪽도 한번 살짝 바라봐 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 다 그 밀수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셨는데 소감 한 말씀씩 들어보겠습니다. 네, 마이크.
아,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대종상 한 십 년 정도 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 예, 너무 떨리고 아, 예, 아무튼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저도 대종상은 이제 처음인데요. 어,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저희 배도라지 크루의 대장님 김기열 형님께 예, 샤라웃을 보내드리면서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예, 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, 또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네, 일찍 와. 자. <laughs>
감사합니다.